아, 자,
아슈발라노
사실 어 뭐야, 일단은 뭐 나 있는 거 다 했고요.
아슈발라노 여신께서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아니, 스탯 하나 그냥 이짓 하면서 시간 끌면서 일만 찍을까? all stat 찍으면서 이렇게 빙하수까지 하면서 일만을 찍을까 했는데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그냥
판결을 내렸나? 내가 조사했지.
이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냥을 시작할 엘론의 목소리가 들린다.
어, 과연 네, 실패하면은 저 뭐야 버그 쓸 거예요.
벤다이델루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난
너무 오래 걸리는 거 귀찮으니까.
아슈발라노
혹시 디아블로가 두 마리니?
벤다이델루
왜? 어라?
내가 조사했지. 판결을 내렸나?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정의는 주저하지 않아.
일단 지금 안 쓸 때 때릴까요?
판결을 내렸나?
오케이, 피했고 피했고 이건 써야겠죠?
내가 조사했지.
<laughs> 이거 끝나면은
아슈발라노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난
얘 부수, 이거 부수고 이거 쓰면 체력을, 체력을 엄청 빨리 채우기 때문에 빨리 지우는 게 좋아요.
벤다이델루 사냥을 시작하자.
마지막 한번 여기 안돼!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알았다.
좋았어.
내가 조사했지.
한 번 더 써주고 일단 이 페이지 가겠죠. 이 페이지 가면은 체력 회복에 관한 거는 문제가 없습니다.
판결을 내렸나?
일단 이 페이지 가는 게 중요해요. 이 페이지 돌리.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어, 야, 근데 저 패턴이 두 개가 나오는데 한 번에?
벤다이델루 정의는 주저하지 않아.
아닌, 아닌가? 이거 너무 굵지 않아? 이거 두 개 같은데?
사냥을 시작하자.
아닌가? 바뀐 건가? 사실 디아블로를 잘 잡지를 않으니까. 아!
아슈발라노
어? 뭐야? 이거, 이거에 맞은 건 아닌데? 방금 데미지가 이천인가? 이천 원인가? 그게 한 이만인가? 그게 엄청나게 많이 들어온 것 같은데? 골렘이 좀 세졌나?
여신께서 부르십니다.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모르겠네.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난다.
괜찮나? 음. 생각보다 빨리 끝날 것 같아요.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난다.
난 한 이거 잡으면서 이십 분 정도 걸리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내가 생각한 것보단 빨리 끝날 것 같아.
벤다이델루 알았다. 사냥을 시작하자. 정의는 주저하지 않는다.
쓰면서 지금 오케이.
아슈발라노.
피해주고 한 번? 두 번? 피해주고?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나는군.
두 번에서 세 번에 끝날 것 같은데? 이거 피 다는 거 보니까?
정의는 주저하지 않아.
피해주고? 얘네가 이제 스턴 안 쓰나 보네?
내가 조사했지.
쓰네?
판결을 내렸나? 알았다. 정의는 주저하지 않는다.
이, 옛날처럼 스턴을 엄청 자주 쓰진 않네요. 옛날에는 거의
알았다. 사냥을 시작하지.
못 움직인다 싶을 정도로 엄청 자주 썼는데 스턴을 이제 그 정도까진 아니네.
내가 조사했지.
어, 멍청아! 이게 지금 휴대폰 게임도 같이 한다고 눈을 잠깐 휴대폰에 돌리는 그 순간 늦어버렸네.
판결을 내렸나?
아니 이십팔 일에 나 그 이 차 주사 맞아야 되는데 이게 원래 이 차는 알림을, 알림을 안 주나 문자로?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나는. 사냥을 시작하자.
나 왜 안 주지?
아슈발라노.
버려졌나?
정의는 주저하지 않는다.
국가에?
달아날 생각 마.
얍.
알았다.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오, 실수 잘못 누를 뻔했어. 이거 피하고 한 번 더 쓰면은 잡겠죠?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나는.
피가? 야, 이거 임페, 어, 씨발.
벤다이델랄루.
지금 딜, 딜 그게 없어서 지금 카오스 원만 쓰고 있기 때문에.
정의는 주저하지 않는다.
아, 이거 평타로 잡겠다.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나는군.
피해주고. 하지만 멋은 이건데.
사냥을 시작하자.
아, 근데 마침 쿨이 돌았네요.
아슈발라노.
멋은 이거지. 빠생!
알았다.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내가 조사했지.
잡았습니다. 어, 선물 상자 까는 것까지 해야 되나?
알았다. 엘린의 목소리가 들린다.
네 개밖에 없으니까 깔까요?
벤다이델랄루.
얍. 차원의 힘의 조각, 이거 이백 올려주는 거 올스텝.
정의는 주저하지 않는다.
이거는 또 웬만하면 힘의 조각일 거예요.
판결을 내렸나?
근데 힘의 조각이 아니라 이제 없어졌나?
사냥을 시작하자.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나는.
그 옛날에는 조각이 아니라 그냥 차원의 힘이 떴는데 이거는 무제한으로 올릴 수 있었어요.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근데
내가 조사했지.
옛날에 디아블로 한참 나오고 나서 얼마 안 됐을 때?
알았다.
그때 이후로는 본 적이 없어서.
벤다이델랄루.
스워드. 와우.
클리빙. 사 초간 모든 데미지를 무시한다고?
사냥을 시작하자.
근데 왜 광폭화야?
정의는 주저하지 않는다. 판결은 내렸나?
이게 더 좋은 거지 근데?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나는군.
좋은 거겠죠?
사냥을 시작하자.
솔직히 정령왕의 건 별로야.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근데
아슈발라노.
저 뭐냐, 자연검보다는 조금 더 세니까 든 겁니다. 나 스탯 비례를 다 주고 싶었어.
벤바르다엘로.
그나마 거기서 좀 더 세게 만든 거고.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이것도 굳이 이거 만들 필요 없는데 이거 만들었습니다.
판결은 내렸나?
돈지랄 한 거지. 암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조사했다.
와, 진짜 거의 네 시간. 여기서는 뭘 더 하고 싶지 않아. 여기서 하려면은 이 퀘스트를 하고 여기서 또 여기 빙하수였을 겁니다. 빙하수를 모으고, 빙하수인가? 모르겠네. 빙하수일 거예요. 빙하수를 모으고 또 이거 하면 또 이게 팔만 원인가? 그래가지고 또 팔만 원 모으고 또 뭐야 얘네 잡으면서 또 아이템 모아서 조합해야 되고.
아슈발라노.
근데 정작 효과 자체는 그냥 이 공격력만 더 있어서 저는 스탯충이기 때문에 그렇게 선호하는 아이템은 아닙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아쉬 내가 조사했지.
아, 알찼다.